뭐 평소 접하기 어려웠던 소위 인디문화라든가 또 새로운 독립 출판물들을 편하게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서로가 공유할 수 있는 공간, 예, 그리고 서로가 이렇게 힘들었을 때 와서 위안받는 그런 곳.
평범한 직장인인 희진씨. 희진씨는 주말마다 들리는 곳이 있습니다. 책을 고르는 그녀의 모습이 매우 설레어 보이는데요.
오늘은 책 읽으러 오신 거예요?
네.
어떤 책 읽으실 거예요?
음, 요즘에 복잡한 일이 좀 많아서요. 편하게 볼 수 있는 시집이나 수필로 보려고요.
오늘 희진씨가 들른 이곳은 단순한 책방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곳은 책이 가득한 염리동의 조그마한 책방 겸 카페로 커피, 맥주, 독립출판물, 비주류 문화가 이 공간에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본래 제가 책을 좋아했고 또 책을 읽으면서 커피를 마시거나 뭐 술, 맥주를 한잔 하는 걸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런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열게 됐습니다. 어, 정기적으로 하는 거는 책방에 모여서 손님들이랑 같이 영화를 보는 영화 상영회가 있고요. 또 한 달에 한 번씩은 저희가 코, 공연을 해요. 인디밴드를 불러서 인디 공연도 하고요. 또 글 쓰는 모임도 있고 또 책방이니만큼 책을 읽고 토론하는 토론 모임도 있습니다.
희진씨는 이곳의 편안하고 친밀한 분위기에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와인 한 모금도 해주면서 이야기도 나누면서 책 읽는 모습이 너무 편해 보이죠?
짧게 보여줍니다.
너도 나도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는 퇴근길에 희진씨는 또 어딘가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재즈 카페에 가는 길인데 제가 재즈를 좋아해서 자주 찾는 곳이에요.
재즈다는 합정역에 위치한 라이브 재즈 카페입니다. 공연, 커피가 함께하고 일 세대 재즈 뮤지션부터 어린 뮤지션까지 아우르는 아티스트들이 설 수 있는 무대가 있습니다. 연인과 가족은 물론 편안하게 재즈를 듣고자 하는 사람들이 자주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음악도 듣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하루를 정리하는 느낌이랄까?
하루의 스트레스를 풀어준다는 재즈. 그녀를 사로잡은 재즈를 우리도 함께 감상해봅시다.
혼자서 그리고 다 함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이 바로 카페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눈으로, 입으로, 귀로 즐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마신다는 것만이 카페 의미의 끝은 아닌 것 같아요.
눈과 입으로 문화를 마시는 곳, 위안이 되는 곳. 문화는 가까운 곳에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